반갑습니다. 저희는
발색이 많이 쫄았네.
뭐 학과예요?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아니 수장이시잖아요, 맞아요 이거? 아 형님,
와빌리지, 와빌리지.
약간 아이돌 느낌 있잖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와빌리지입니다. 말자. 왜 이런 거 하냐. 반갑습니다. 저희는 와빌리지고요. 소개를 조금 먼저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안에서 93년생 서울에서 태어났지만 정혜연이라고 합니다. 와빌리지 크루 수장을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편한 마음으로 다음 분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오늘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ご主人様 앞으로 잘해보겠습니다. 원우구라고 합니다. 95년생이고 롤 마스터입니다. CK 불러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어, 내가 그럼 맞춰줄게.
오케이, 편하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술 마시는 별풍선 10개. 앞니 보이면 뒤진다.
바래왔던 여러분의 귀염둥이
은별 이쁘다.
왜 이쁘다가 나오지?
뭘 들은 거야 내가?
오빠 나 알지? 전 진짜 편하게 그냥 정석대로 가겠습니다. 얼씨구 절씨구 지워야 좋네 밤양갱.
와, 이 새끼 반칙을 쓰네, 씨.
안녕하십니까?
일곱 무지개님 10개 감사합니다.
와빌리지 크루로서 열심히 활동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 이제 누가 남았지?
예!
형
이름에 짱이 붙지.
잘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다들 편안한 표정으로 <laughs> 방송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오른쪽에 딱지가 걸려 있어가지고 저 아까부터 봤는데 이게 아니 모자이크하고.
저는 아프리카 밈인 줄 알고 <laughs> 여러분들이 모든 걸 비유하는 게 아니군요. 직역을 할 때도 있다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아, 누가 실리콘 아니냐.
연고를 썼습니다. 수술할 때 실리콘 쓰지 않았습니다.
방송하면서 키운 건 코 크기밖에 없지 않나요?
맞지?
코 크기는 줄인 겁니다. 아래로 떨어지는 거를 살짝 올려서 어떻게 보면 줄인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뭐 하는 거지?
줄였던 거예요?
뭐 하는 거지?
그 세 번 중에 몇 번을 줄인 건데?
한 번 줄인 거야.
태배주행님 별풍 줄여서 그 사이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더 커진 것 같긴 한데.
관상학적으로 더 이상 줄여지지가 않더라고요. 기본적인 크기가 있기 때문에.
왜 제스처?
왜 제스처가 밑으로 내려가?
왜냐면 여기랑 여기가 밸런스가 안 맞게 된다고 하더라고. 이거 줄이려고 해도 이 크기면 더 이상 안 줄어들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죠.
여기만 깐 게 아니에요, 수술할 때?
포경 이야기하는 거죠?
<laughs>
순서상 사실 저희가 이쯤에서 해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와빌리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타크루보다는 조금 더 가족에 가까운 찐가족이에요. 지금부터 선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룹 내에서 썸 혹은 연애를 하다가 걸릴 경우
동성도 포함하냐는.
그쪽이 더 높아 사실 근데.
가능성이
아니, 눈을 나중에 떠가지고.
자, 선서 자, 우리 와빌리지가 혹시라도 사랑 애정 같은 걸로 엮이게 될 시 저희가 이제 걸 공약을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자, 본인은 은별이랑 양갱이랑 뽀뽀라도 하게 될 시.
저는 60살까지 원양어선에 탄 다음에 매 명절마다 와빌리지 멤버들에게 그 참치와 멸치를 보내주고 61살에 제 캐릭터 삭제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씩 말하죠.
제가 바로 다음날 태국 비행기 끄는 다음에 그거 해가지고 진짜 미미짱으로 방송할게요.
묻고 약한데 사귀겠다는 뜻 아닌가요?
자른다는 뜻인데.
아, 오케이.
<laughs> 네네네.
저는 정지가 당할 때마다 플랫폼을 바꾸며 나체 세계 일주를 하겠습니다.
누가 채팅창에 그게 취향일 수 있지 않냐.
약한데요? 하고 싶으신 건가요?
본인 취향일 수 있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차와 집 모두 팔아가지고 모든 제 재산을 현금화 시킨 다음에 그걸로 팝콘을 만들어가지고 뿌리면서 다니겠습니다.
나쁘지 않네.
또.
밤양갱.
제가 지금 가진 재산, 그리고 물려받은 재산 모두 다 현금화해서 원호에게 주겠습니다.
사귀자.
<laughs> 원양어선 파 그냥. 야, 돈 받고 원양어선 사면 되지.
야, 근데 그거는 고백 아니야?
목숨을 끊겠다는 얘기예요.
아니 뭐 재산 주는 정도는 아니 어차피 부부가 되면은
괜찮은데?
하나 더 하겠습니다. 하나 더 하겠습니다. 만약 이 세 명과 뭔가 있을 시 제 이빨을 모두 뽑아서 목에 걸고 다니는 거예요.
그럼 저는 뭔가 있을 시 썸이든 뭐든 뭔가 있을 시 제 지당에
아, 적당히 해 진짜로.
왜 괜찮아? 괜찮아?
불로 지진다는 애랑 어떻게 사귀어? <laughs> 저희가 그 정도로 조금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을 만큼 서로에 대해서 니즈가 없습니다.
못생겼어.
너.
아프리카에서는 이렇게 단체 합방을 할 때 모니터를 보지 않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왜요?
서로의 얼굴을 보고 대화를 해요.
진짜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최대한 계속 여러분들하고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를 하고 있는 건데.
아, 그래?
다리를 혹시 바꿔도 될까요?
아, 예.
저 왼쪽이 잘생겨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그래서 이 문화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미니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팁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은 얼굴을 봐야 된다라는 틀에 갇혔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내일 밥 먹을 거야? 뭐 먹을 건데? 이렇게 얘기하고.
에요?
너 내일 방송 뭐 할 거야?
아니 이건 대화가 아니고 니 혼자 말하는 거야. 그냥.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대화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너 내일 방송 뭐 할 건데 그래서? 너 내일 방송 뭐 할 거야?
네? 잠깐만.
너 내일 방송 뭐 할 거야?
내일 오늘 합방할 거예요.
대화를 하든 주제가 있을 거야.
글쎄요? <laughs>
아직도 은별이 이쁘단 말 올라오나요?
아니 있어요.
와. 저는 인정합니다. 그래서 다음 질문을 준비했어요.
뭐죠?
은별이가 어쨌든 여캠으로서 자리를 잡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은별 씨는 지금 보이는 사람들 중에서 이 사람만큼은 내가 여캠력을 이길 수 있다.
포부를 보여줘야 하는 거.
맞습니다. 그걸 포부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나는 섹시 여캠으로서 이 사람들을 이길 수 있다.
딱 시원하게 골라, 은별아. <laughs>
여캠의 종류는 섹시도 있지만은 예, 섹시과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은별이는 섹시과가 아니죠. 예, 은별이 섹시.
청순과로 가겠습니다. 자, 앞에다가는 그래도 트위치 이적생 타이틀들을 이렇게 넣었어요. 애매합니까? 아, 오케이. 이번에는 그러면은 조금 상큼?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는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오케이.
상큼 쪽은?
상큼이면 내가 좀 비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나이도 어린데.
자, 그러면은 문제의 형식을 바꾸도록 할게요. 이길 수 있다. 그럼 바로 이분 이깁니다 하면 그대로 점수 얻고 끝나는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못 이기겠다, 패스 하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오케이. 패스. 뭐예요?
뭐야?
우리 엄마요. 제 기준 상큼하고 귀여우신 분이기 때문에
맞지 맞지 맞지.
뭐 하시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길 수 있으면 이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 돼요.
맞지 맞지. 아 맞지.
엄마가 상처 좀 받고 말겠지. 근데 우리 엄마 이겨 먹을 거예요?
패스. 이 사람 이길게.
자, 원호 같은 경우는 사실 그 합방할 때 거의 사이드킥으로서 정점, 사이드를 잘한다는 것은 크루 수장한테 보좌를 잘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은 와빌리지가 여기는 뛰어넘을 수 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호의 생각이니까.
네.
아, 그쵸. 우리 생각 아니고 원호 생각.
그렇죠.
우리의 생각 아닌가요?
아니 원호의
원호
아니, 원호의
생각이지.
생각이죠.
개인적인 생각.
아, 개인적인 생각이죠. 저는 이분들의 위를 올라갈 생각이 없긴 하지만은
아니, 전혀.
전혀요.
아, 저도 전혀 그냥.
전혀요.
그 보기 더 없나요?
아니, 4개입니다.
아니 아까 은별이는 보기 12개까지 있던데.
추니까. 추는 많이 해봤자 루즈이기 때문에.
아, 그 재미가 아 예.
네, 네.
날아갈까요 그냥?
<laughs> 나락을 갈 자신이 생겼다? 대답할 수 있습니까?
대답하겠습니다.
대답한다고요? 지금 다 올려치겠는데 점수를 포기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
네. 아니요? 추잖아요. 안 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저는 4번 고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 속뜻은요.
예.
은별이랑 이주가 지금 폼이 좋으니까.
와 여동생 봐 이 새끼.
아니 파는 게 아니라 그 은별이랑 이주의 그 폼이 코스피가 좋다 보니까
그들의 코스피가 고세구, 비찬, 뭐 주르르 다 뛰어넘고 막 아이네 다 뛰어넘고 막 우리말 다 뛰어넘고 막.
오늘만은 거기까지 간 오늘만은 그러니까 오늘은 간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전 점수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한데 민심도 잃고 점수도 잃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그런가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질문으로 민심 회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네. 아.
우리 원호 씨는 배터리가 3% 남은 핸드폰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4통의 문자가 쭈르륵 옵니다. 당신은 한 명과 전화를 할 수 있는 상태. 첫 번째 문자. 원호야, 나 은별인데 지금 열이 48도야. <laughs> 병원 좀 데려다 줄 수 있어? 원호군님 안녕하세요. 뭔가 같이 개인 합방을 해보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저는 유선아라고 합니다. 전화 가능할까요?
네.
아니. 원호야.
원호야.
아니. 아직 대답하면 안 되지. 3% 있다니까. 한 명만 통화할 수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세 번째. 요거는 이제 원호의 개인 팬심 엄청 진짜 높은 분이에요.
그죠.
원호구 씨, 저 김민교라고 합니다.
3번요.
LOL 혹시 같이 해보실 생각 있어요? LOL 좋아하신다고. 4번 안 들어봤잖아요.
네, 아, 그쵸.
4번. 원호야, 혜원이 형인데 지금 집에 불이 났어. <laughs> 좀 전화를 할 수 있을까? 지금! 아! 원호야, 지나가는 널 봤어!
<laughs> 너무 짜치지 않아?
<laughs> 근데 배터리가 3%야.
저는 일단 줄 건 주겠습니다.
무슨 뜻이야?
1번, 4번은 소거하고요.
원호야.
뭐 하세요?
원호야, 나 48도래.
나는 100도야.
그냥
아니, 120도야. 나는 48도 수준이 아니야.
뭐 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튀잖아요? 현실적으로 하겠습니다. 48도면 일단 제가 간다고 달라질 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죽었어요.
이미 병원 데려다 줄 수 있.
어? 아니 근데 그건 내가 도와줄 게 아니야.
불 같은 경우는 네가 날 구하러 올 수 있어.
아니죠. 이것도 T로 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가서 뭐해요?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가서 할 수 있는 건 촬영밖에 없습니다. 유튜브용으로. 형이 살아 돌아온다면 유각이고 죽는다면 증거자료가 되겠죠. 이건 좀 그렇잖아요. 은별이 죽었고.
왜 죽여?
아니 48도면은 너 죽었어. 그러면은 2번 3번이 남는데 혹시 3번에 1% 쓰고 2번에 2% 쓰면 안 돼요? <laughs> 배터리가 3%라고 했는데 제가
<laughs> 그거는 통화를 실제 해보세요. 저희가 3%짜리 통화인지 길어지는지를 한번 판단해야 되니까. 따르릉 여보세요?
하루님, 소라님 안녕하세요. 저 원우입니다. 그 문자 주신 거 확인했는데 지금 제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하겠습니다.
1% 남았어.
네.
그 나머지 2%는? 여보세요?
민기님 여보세요? 저 근데 지금 다이아 2라서 듀오가 안 돼요. <laughs> 멸망전 친구 하는 거면 하고 듀오는 제가 티어를 낮춰보겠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민규님.
정답인 것 같아요. 잘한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기 조금 아쉬우니까 질문 1번, 4번 살짝 바꿀게요.
네.
39도 은별이와 <laughs> 집 계단에서 발목을 접지른 와버지. 119 들어오기 힘드니까 누가 좀 업어놔야 돼.
정말 죄송한데 제가 T잖아요. 그 1번에 39도로 낮추셨는데 39도면은 갈 수 있어요, 혼자.
네.
네, 택시 불러가지고 혼자 갈 수 있어서
아, 네.
너 도와줄 수 있잖아.
도와줄 수는 있지, 도와줄 수 있는데 다른 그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그죠. 근데 4번의 경우는 저대로 두면은 그대로 죽을 수도 있어요. 와나가 못 움직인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2번, 3번 통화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아이폰이라서 다 보이거든요. 카톡 오는 거. 얼른 뛰어갈게요. 답장은 못 하는데 바로 가겠습니다.
미리 보기로 보고.
네, 미리 보기로 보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네.
똑똑한 청년. 아, 저것도 하나의 단어예요. 아, 칭찬이에요, 저거는. 똑똑한 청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4번 고르겠습니다.
아니 빼꼼
안녕하세요. 와빌리지 면접 보시러 오셨나요?
너무 킹받는데?
와, 여동생 봐, 이 새끼.
아니 파는 게 아니라 그 은별이랑 이주의 그 폼이 코스피가 좋다 보니까
그들의 코스피가 고세구, 비찬, 뭐 주르르 다 뛰어넘고 막
오늘만은 거기까지 간
아이네 다 뛰어넘고 막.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전 점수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한데 민심도 잃고 점수도 잃었습니다.
어떻게 비빕니까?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그런가요?